지금 우리 어디 가는 길이지?
리을이 모시러.
음, 우리 큰딸 보러 가는 길. 우리 리을이가 어떤 반응 보일지 정말 궁금하다. 나는 근데 예상이 돼. 표정 일단 이 표정이 입은. 응. 이렇게. 아빠 아빠 하면은 응. 안아줘. 두근두근 두근두근. 어, 너무 배고프다. 리을이다. 리을이 자기야, 리을이 리을이 리을이. <laughs> 야, 아빠는 안 보여? 아빠 아빠도 보여. 아빠 준다고? 이것도 준다고? 자, 열어볼까?
언박싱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뭐야 이거는?
율리야, 너 거.
우와!
우와, 유니콘!
마리아.
우와, 마리아. 마리아.
이거 서로 거.
아베 마리아 소로코.
이야.
아빠 거는 아빠 거는
잠깐만. 어디 갔지? 응? 한 개 더 있는데.
아빠 거 없어?
이건 친구들 건데.
아빠 거는
아빠 거 있다니까 여기에.
나봐 봐봐.
이거 서로 거. 이거 율리 거.
우와, 예쁘다.
아니, 아빠, 아빠 거는
이거 있다니까.
아빠 거.
아, 아빠 거 왜 계속 안 나와?
이거 엄마 거.
우와!
아, 아, 아빠 거는 왜 안 나와?
아, 여기에
예쁘다. 나 이거 할래.
어, 어디 갔지?
알로하.
아니, 아, 아빠 거
여기 있다.
어, 리리가
미키.
아빠 거야?
선물 줬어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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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거 뭐야?
<laughs> 아빠 거 미키마우스 열쇠고리.
우와, 예쁘다. 아빠 거 예쁘다.
엄마 거.
자랑해야지. 미키마우스 열쇠고리.
이거 뭐야?
아, 이거 내 거지?
우리 큰딸이 사다 줬어요.
이게 엄마 거지?
이거 어디다 걸지?
우와, 이거 예쁘다.
어? 아빠 가방에다 걸어야지 이거. 유라, 엄마 거랑 할머니 거랑 율리 거랑 소로 거 왜 다 두 개씩인데 왜 아빠는 열쇠고리 하나야 이거?
이거 엄마 거야?
어.
아, 아빠 거는 왜 이거 하나야?
아니야, 두 개야. 찾고 있어, 있는데. 이게 아빠 거였지?
이게 아빠 거라고? <laughs> 이, 이거 아빠 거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큰딸이 사준 거 여기다 달았어. 율리야, 언니 피곤했나봐. 언니 봐봐.